BHI, 두산에너빌리티, SNT에너지, APR, 다날, 코어라인소프트, 한화솔루션 축하드립니다. 다음 태양광 한화솔루션, 최근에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BHI랑 타점이 똑같죠? 역별 돌파 초입 자리에서 크게 올라갔고 또 똑같은 자리에서 2만원에서 프리미엄 중장기로 추천드리고 두 달 만에 110% 상승이 나왔습니다. 프리미엄 중장기 추천주는 1차 목표 50%, 2차 목표 100% 크게 드리는 종목이에요. 110%까지 올라갔고요. 이제 호실적이고 그리고 원전과 신재생을 섞어서 정책을 펼친다. 정책주죠. 풍력도 같이 움직여주고 있고, 한화솔루션 현재 며칠 전이랑 똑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계속 반복 추천 2만원대에서 프리미엄 중장기, 여기 발이고 여기 발목 무릎으로 추천을 드렸던 거죠. 이후 쭉 추세 붙으면서 추세 타고 있습니다. 요거 추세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홀딩 하시면 돼요. 단기 이평 넣어가지고 보셔도 되고, 11선 이탈 없이 올라가고 있죠. 50, 15, 20 이탈 없이 이쁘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탈하면 분할 매도, 지키면 쭉 홀딩 하시면 됩니다. 단기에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부담인 자리긴 해요. 제가 추천드린 가격은 2만원입니다. 다음은 HD 현대에너지솔루션, 얘도 5일선 추세 타고 있고요. 5일선이랑 현 주가 좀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전 맥점 1차, 그리고 금요일에 시가 2차, 5일선 3차 지지로 보시면 되겠네요. 4차, 5차, 11선은 뒷방 지지로 완전히 밀려버리고요. 얘도 단기 엄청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은 자제를 하도록 해야 됩니다. 월봉 80%, 이게 80% 오르는 거고요. 밑에까지 치면 더 크게 많이 올랐죠. 이렇게 밑에 박스 돌파하고 35,000원 정도 돌파하고 가속이 붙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전 맥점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이전 맥점 기존의 지지였던 자리 48,000원 정도 힘싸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를 종가 상한착을 해야 이제 다음 전고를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겠죠. 그 전에 지지였던 자리 여기서 저항 걸렸고 똑같이 계속 저항 보도록 하시고요. 다음 하나만 더 볼게요. 대명에너지. 대명에너지도 이게 발목 자리에서 올라와주고 있고 저항대 꼬리 두 개 중에 하나 도달을 해줬습니다. 얘도 단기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1차, 2차, 3차 지지 잡아주면서 무리한 추격은 하지 않도록 합니다. 지금 단기에 50%가 올랐습니다.
최근에 조정은 마이너스 15%, 20% 가까이, 15%, 20% 정도의 조정을 생각하면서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큰 그림에서는 금요일의 시가인 17,300원, 그리고 2년선인 15,800원, 15,800원 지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요 두 개가 이제 큰 그림에서 중요한 거죠. 큰 추세는 요렇게 잡히고 있고요. 작은 추세는 요래.